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저희 오늘 제목이 뭐죠?
제목이 뭐죠? 국밥 먹방이죠.
국밥 먹방이죠.
그래서 오늘 특별히 근데 국밥이 아니에요.
먹방을 할 거예요. 빙수랑
자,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맞춰봐요. 힌트?
영수증은 떼버리고.
힌트는 약간
언니가 맨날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어요.
아, 맞지?
<laughs>
뭐냐면 약간 힌트를 드릴게요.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조금만 더 힌트 줄게.
좀 든든한 건 아니야.
자, 여기다가 여기 넣고 넣고 닫고 이렇게 생겼어요.
아음.
토스트!
토스트!
맞아!
오케이!
<laughs> 나왔다.
토스트!
<laughs> 시켰어요. 이거 보세요. 맛있겠죠?
응?
안에 보세요.
응, 먹어, 먹어. <laughs> 응, 먹어, 먹어.
먹어 먹어.
먹어, 먹어.
11년생 플로버 어떠냐고요?
11년생?
지금 걸어다니나?
13살? 귀여운데? 긴장할 때 긴장 푸는 법?
푸는 법?
긴장 푸는 법? 껌 씹어야 되나? 근데 진짜 실제로 뭘 씹으면 긴장을 좀 덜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
아, 그래?
응.
그러면은 면접 보러 가는데 너무 떨려.
응.
그럼 껌 씹으면서 면접 들어가도 돼?
껌 씹으면서 들어가서 면접 볼 때는 껌을 좀 숨기면 되잖아.
응. 응.
천장에 붙인다던가.
너무 긴장해서 더 씹으면 어떡해? 뭐 물어보는데.
그건 바보. <laughs> 노래 한 곡 틀까?
응. 나 블라인드 레터 듣고 싶어.
다 좋아. 갑자기?
응.
이번에 <clears throat> 스포해도 되나?
뭐?
참여했습니다. <laughs> 아, 뭔진 말 안 했잖아, 뭔진.
아.
언니도?
뭘?
언니도 뭐 했어?
마지막?
응? 맞지.
그거 알아요, 플로버? 사장님 이거 3개나 사래. 2개 사면 하나 더 주는 거래.
사장님 이거 3개나 사래. 2개만 사면 이거 하나 더 주는 거래.
아니, 합성도 있다고. 우리 목소리랑 겹치잖아, 우리 말이랑. 그래, 안 그래?
이거?
그래, 안 그래?
이거?
맞아, 아니야?
좋아. 싸우는 거 아니고요. 사이 좋고요.
싸운 거 아니었어?
프나 서열 최하위가 합방이라던데?
누가 그래? 잘못된.
그러면 꼴찌 누군 것 같아?
너지.
왜 나야?
너가 내 앞에 있으니까.
캡처 타임?
캡처 타임?
절대 안 해.
왜?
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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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천천히 해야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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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! 천천히 해.
아, 그리고 여러분, 국밥 먹방을 제목으로 한 이유가 보라고. 저. 그냥 별 뜻 없고
오다가 국밥 먹방 어때? <laughs> 이러면서 괜찮다. 국밥 먹방, 국밥 먹방.
<laughs> 어그로.
그래서 플로버 방심하지 말라고.
아니 봐봐요 여러분, 걸그룹이 브이라이브, 위버스 라이브를 하는데 제목이 국밥 먹방이야. 궁금하지 않아요?
이야,
왜?
무조건 눌러보지. <laughs>
궁금해서 나는 어떻게 먹방을 하려나 볼 것 같은데? 즐거웠습니다 여러분. 저는 폰이 꺼지기 전에 얼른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플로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